쪼매난 게래. <laughs>
아! 어?
괜찮아!
어?
나한테 맡겨! 걔 나 코스튬 만들고 왔어.
아무도. 잘했어. 구경해달라는 뜻이지?
맞아 맞아. 내가 이쁜 거 만들고 왔거든.
알겠어. 뭐야, 오늘도 세계수의 핵펀치 쓰게 해야 돼?
아니, 안 해야 돼. <laughs> 안 해야, 안 해야 돼.
왜? 엘몽님 비하하지 마요. 저 피티에스디 와요.
<laughs> 안 해야 돼, 안 해야 돼, 안 해야 돼, 안 해야 돼. <laughs>
뭐야, 이거 왜 안 맞아?
이거 딸피!
잡았어.
이게 뭐하는?
뭐야? 야, 개쩐다! 개쩐다!
와.
돌피님, 트로프 안 돼요.
해치웠어! 해치웠어! 이 새끼 독적할 썼어! 좋았어! 안 돼! 뭐야? <laughs> 휴, 살았다. 휴, 살았다.
루시안 보여, 루시안 보여, 루시안 보여, 루시안 보여. 나총 세다잉. 아, 루이스 왜?
명팔링 아니에요?
루이스 바지를 안 사고 허리를 샀네.
아,
엘몽 안 보여, 사람이. 이거 너무 화나는데?
아, 사람 살려.
짜식이, 건방지게 나한테.
여기 까미유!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이게 나야, 이게 나야.
야, 왼쪽 시야! 왼쪽 시야 좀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봐줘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만 믿어, 나만 믿어.
그걸 왜 치고 가! 그걸 왜 치고 가!
짜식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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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그렇지.
어, 야, 좆됐다, 엘모가! 엘모가! 좆됐어!
빠졌어, 빠졌어. 난 빠졌어.
대나무 헬리콥
난 클리브가 싫어.
<laughs>
참 싫어하는 게 많으시네요.
싫어. 아니, 좋아.
세상을 좀, 세상을 좀 부드럽게 쳐다보시는 건 어떨까요?
엘몽님 싫어하는 거 다 해. 응.
그치만 클리브가 절 많이 죽였는걸요.
그럼 웨슬리는 왜 싫어하세요? 많이 도와줬는데, 전.
그냥 싫어해요.
너무하네, 진짜. <laughs> 괜찮아, 카를로스 별거 없어. 카를로스 별거 없어. 니가 더, 니가 더 세. 일평하는 거 그거 누구한테 배웠니, 혹시? <laughs>
아, 몰라. 이게, 이게 이렇게 돼. 아, 스킬 쓸 게 없어. 아니,
오, 좀 치네? <laughs> 일평하는 거 잘 배웠다, 야.
아니, 스킬 쓸 스킬이 없잖아. 돌피님, 저 호타루랑 이글 못 막으니까 알아서 좀 해주세요.
저보고 뒤지라고 하세요. <laughs> 그냥, 그냥 저보고 난 네가 뒤지는 말들 고통스러워하는 게 좋으니까 그냥 알아서 뒤지세요.
오, 정확해. 완전 정확했어.
적절하게 구워지고 있어서 뭘 할 수가 없었다.
어, 너무 포즈됐네, 이미.
아, 이게 잡혀?
너 왜 일어나?
뭐야, 갑자기 세워지네.
내가 뭐.
뭐야? 어, 너 잘 걸렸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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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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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라.
너 잘 걸렸다. 너 잘 걸렸다, 이씨. 너 잘 걸렸다. 어, 이게 안 맞네?
나이스, 엘몽님!
나 이겼어.
어, 저 어떻게 저기요! 저기요! 니마! 니마! <laughs> 근데 휴톤이 없으니까 더 도일이 있네.
진짜, 사이버까지 뭐하러 말하는 거야?
야, 두 달 전까지면 안 보이는 거잖아, 이씨! <laughs>
나는 내가 돌피디님이 나의 선생님이었다는 게 믿을 수가 없다.
저는 저 녀석이 전전 시즌 히어로라는 게 좀
<laughs>
그, 아니, 자, 뭐 잘은 하는데 약간 좀 신기해. 사람의 기복이 어떻게 저렇게 크게 바뀌는가에 대해서. <laughs> 그, 아니 원딜, 근데 지금 원딜이 아니잖아.
원딜은 잘해. 그, 그러니까.
기복이 좀 심하다는 게 난 좀 충격이야. <laughs>
오이?
아, 미안.
야, 그냥 가, 그냥 가지, 그냥 가지. 그냥 가지, 씨!
뭘 그냥 가, 이 새끼야! 어?
그냥 그럴 거면 가지!
어딜 도와줘야 되지?
아, 돌핀에 미끼 삼아서 초열 좀 제대로 맞출라 했는데.
아, 에피타이저 미끼 삼아서 참새 좀 제대로 맞추.
좆됐네. 딜러끼리 서로 경쟁하다가 좆됐네. <laughs> 이런 벽, <laughs> 아니.
<laughs>
<laughs> 아니, 욕하면 안 돼. 욕하면, 어, 참아야지, 참아야지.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어허.
아야.
아, 별똥, 별똥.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또 날린다.
활동별!
또 날린다.
맥, 이런.
에피야, 다야바 해줘.
때릴 수 있는 스킬 다 쓰네.
어디다가.
앞에다가 해줘. 나 이거 결승.
어, 이거. 아유, 힐 배달 왔습니다.
병신. <laughs>
왜 니, 뭐, 뭐지 이거? 나 잘못 본 건가?
뒤에가 호타루 들었었네? 뒤에, 아이고, 매.
왜 나 뭔가 잘못 본 거 같은데?
그 내가 애지간해서는 그 욕을 좀 안 하는데. <laughs> 이쯤에서 대기해봐, 이쯤. 아까 그 니 얼음 지붕을 많이 할 수 있는 그 자리야.
어디?
이 비, 이
이야!
에바 막 날아댕겨요.
에피야, 에피야, 일로 와봐. 야, 여기 있으면 피차.
<laughs> 왜 그거, 그거 하려고 부른 거예요?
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왜, 왜, 왜.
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원래 제게 시야 들켰는데요?
왔어? 오란다고 진짜 오늘 비용신.
<laughs> 개새끼가.
<laughs>
<laughs>
어, 여기서 해야 될 것 같은데?
루이스 물었다, 루이스 물었어. 몇 명?
영, 한 명. 씨발.
와,
어, 더토 캔슬했어, 더토 캔슬했어.
저 캔슬했어요.
죽여.
야, 루이스가 안 맞네.
죽였어요, 죽였어요, 죽였어요.
어우, 나이스! 미친! 이거 루이스 마무리해줄 사람!
죽냐?
나이스! 루이스!
저기 안 죽냐?
아, 이게, 이게 리 궁에 걸린다고?
와, 저기 안 죽어? 아, 죽었다, 죽었다.
아니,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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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나이스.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미친놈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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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놈아!
오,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후!
와! 이겼다!
들어가, 들어가!
리사만 살아있는 거 봐.
후! 나 나왔어.
야, 어떡하지? 이번 판도 약간 힘들 것 같은데?
아야.
아야, 도일 먼저 잡으면 돼. 내가 같이 잡아줄게.
클레어 타이, 클레어 타이피!
저건 제가 어떻게 못해줘?
에바도 타이피! 아, 다
아, 날딸피!
에피님 물렸다.
병신.
<laughs> 이, 걸러갈 줄 알았지? 걸러갈 줄 알았지? 뚜벅이 새끼. 아! 아!
병.
아!
아! 저 어떻게 알았어 이걸?
아니 벽! 이런 캐릭.
엘몽님 빼요! 엘몽님 뭐예요? 엘몽님!
쫄지마 쫄지마. 쪼니까 지는 거야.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안 쏘는데.
쪼니까 지는 거야, 알겠어?
아, 이런 말 하면 안 되는데, 자꾸. 아, 이 상황을 한 방에 표현할 단어가 하나밖에 없어.
거기
야! 안 돼! 아, 안 돼! 안 돼! 안 돼!
도일았다 도일았다 도일았다.
안 돼! 빨리 먹어! 빨리 먹어! 빨리 먹어! 빨리 먹어! 빨리 먹어!
먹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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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어. 아 조스트레이트. 우후!
이거 잡아! 이거 잡아! 에방 안 죽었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타냐 타냐 타냐!
에바 마무리.
좋았어.
나이스 재키! 이겼어 씨발! 이겼!
좋았어, 잡았어. 내 몸에서 나가 김유승! 내 몸에서 나가 김유승! 내 몸에서 나가! 나 버틸 수 없어.
심실합니다.
<laughs>
이겼어. 이겼어.
아, 드디어.
여기서 잠깐 다음 영상 컨텐츠로 시청자들이 보낸 웃긴 클립을 구경하며 영상을 제작할 예정입니다. 그러므로 다들 재밌는 클립이 있으면 메일로 보내주세요.